초록색 모자와 망토를 두른 산타들이 양옆에 마련된 보급대에서 물건을 하나씩 받습니다. 쿠션과 담요, 조명과 과자 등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로 가득합니다. 받아든 물건은 상자 안에 차곡차곡 쌓아 정성스럽게 포장합니다. 초록우산 충북지역본부가 지난 이천칠 년부터 해마다 진행하는 산타원정대 캠페인으로 지역 기업체 임직원들이 자원봉사자로 참여했습니다.
제가 직접 준비해서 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과정에 참여하게 되면서 약간 모든 아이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좀 잘 좀 전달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.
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조그마한 카드에 편지글로 전합니다.
저도 산타를 기다렸던 어린아이였는데 이렇게 어른이 되어서 선물을 포장하고 너에게 선물을 주고 있지만 사실 이 선물은 저에게도 주는 선물이다라고 적었습니다. <laughs>
올해 준비한 선물 상자는 이백 개. 지역 내 취약계층 아이들에게 하나씩 전달될 예정입니다. 추운 겨울 온정을 나눌 수 있고 아이들이 받았을 때 좋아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설렙니다.
우리가 산타 옛날에 선물을 많이 받았잖아요. 지금은 이제 돌려준 시기다. 힘든 어린이들한테 이 산타의 마음으로 이렇게 선물도 후원하고 또 어린이들이 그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.
지난달부터 산타 원정대를 통해 모인 후원금은 모두 일억 천칠백만 원. 선물 상자뿐만 아니라 저소득 가정을 위한 사백 명분의 난방비와 아동복지시설에 거주하는 백 명의 원생들을 위해 쓰입니다. 산타원정대 모금은 이번 크리스마스까지 이어집니다. CJB 박원입니다.